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게 될 것이며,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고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그러한 징조가 있는 날에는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다 말씀하시며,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너희 속량이 가까웠으니 머리를 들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차 다가올 징벌의 날을 말씀해 주시며, 그런 일이 시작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머리를 들라라는 것은 그날이 온다라고 해서 두렵고 떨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고개를 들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며 소망을 품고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찾아오는 날이지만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속량이 이루어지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속량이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속하시는 구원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의 속량을 이루어 주심을 기억하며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8장에서 우리의 몸의 속량을 기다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했는데요. 그날이 다가올지라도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시는 주님의 은혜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많은 혼돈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데요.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낙심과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를 속량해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주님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구속의 은혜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소망 되심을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